운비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 윤승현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하체 운동 중의 하나인 스쿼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나이가 들면 상체보다 하체의 근육이 빠르게 감소합니다. 그래서 하체 운동을 꼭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저한테 만약에 한 가지 하체 운동을 고르라고 하면 저는 주저없이 스쿼트를 고르겠습니다. 저의 인생 하체 운동이고요. 왜냐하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도구 없이 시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체의 큰 근육들, 대표적인 큰 근육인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이죠. 대퇴사두근은 무릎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걸을 때마다 무릎으로 전달되는 충격을 줄여서 무릎에 관절염이 있는 분들한테 중요한 근육이거든요. 그리고 또 무릎 수술하는 환자한테 필수가 되는 운동입니다. 게다가 스쿼트를 하면 이 커다란 대퇴사두근 운동뿐만 아니라 엉덩이 근육, 또 허리 근육까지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하체와 허리에 있는 큰 근육들을 운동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그럼 스쿼트 잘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스쿼트를 해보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틀렸는데요. 찾아보실래요? 첫 번째 틀린 점은 무릎을 구부렸을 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에 나오면 안 됩니다. 이유는 무릎에 걸리는 부담을 줄이고 힘을 허벅지 앞 대퇴사두근에만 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반드시 발끝보다 뒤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쿼트 동안 항상 허리의 전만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허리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 스쿼트 방법은 무릎을 충분히 구부리는 딥 스쿼트입니다만, 무릎을 많이 구부리면 무릎 안의 압력이 많이 증가해서 관절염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무릎이 나쁜 분들은 딥 스쿼트 대신 무릎을 십오에서 삼십 도만 구부리는 미니 스쿼트를 해야 합니다. 심지어 무릎에 문제가 없는 분들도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 딥 스쿼트보다는 미니 스쿼트가 좋습니다. 일반적인 스쿼트 방법 외 대퇴사두근 외측을 강화시키기 위해 좌우로 번갈아 스쿼트하는 사이드 스쿼트 방법이 있습니다. 대퇴사두근의 내측의 근력을 집중적으로 키우기 위해 발을 어깨 너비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넓게 벌리고 하는 와이드 스쿼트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쿼트와 함께 와이드 스쿼트, 사이드 스쿼트를 섞어서 하면 허벅지 근육을 골고루 발달시키기 좋습니다.
의자 스쿼트는 근력이 약한 환자에게 적당한 방법인데, 스쿼트 하다가 넘어지면 안 되니까 식탁 의자 등받이를 잡고 안전하게 스쿼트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하지 근력이 아주 아주 약한 환자나 노인도 할 수 있는 안전한 의자 스쿼트입니다. 엉덩이 아래 흔들리지 않는 식탁용 의자를 두고 선자세에서 의자에 앉는 시늉을 하는 스쿼트입니다. 앉을 듯 하다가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의자에 앉기 바로 전까지만 무릎을 구부려서 스쿼트를 합니다. 아주 힘이 없는 분들은 의자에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도 됩니다. 벽 스쿼트는 벽에 등을 대고 스쿼트하는 방법인데, 무릎을 고정한 상태에서 스쿼트하는 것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펴고 안 하면서 무릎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최근에 무릎 주변 인대, 힘줄, 연골 수술을 했거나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분들이 안전하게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스쿼트에 대한 요약입니다. 스쿼트 동작을 할 때 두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무릎을 보호하고 운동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무릎이 발끝보다 앞에 나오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동작을 하면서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요추의 전만을 항상 유지하셔야 됩니다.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딥 스쿼트는 무릎에 부담을 주고 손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도에서 삼십 도만 구부리는 미니 스쿼트로 충분합니다. 미니 스쿼트와 함께 사이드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를 섞어서 운동을 하시면 무릎 주변 그리고 허벅지 근처에 있는 근육들을 골고루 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력이 약하거나 균형이 나쁜 경우에는 의자를 잡고 혹은 의자를 놓고 하는 의자 스쿼트, 수술 혹은 부상 직후에는 벽 스쿼트가 좋습니다. 스쿼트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루에 열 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서 하루에 백 개에서 이백 개까지 할 수 있다고 하면 짱짱한 하체 근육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